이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이를 보고 모든 백성이 떨었습니다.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강림하시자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모세가 말하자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셨습니다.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 사십 주야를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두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을 전수받았습니다. 십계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한 모세에게 내린 하나님 나라의 율법이며 전 세계적으로 이런 완벽한 법이 없으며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 통치법입니다.